안녕하세요. 삼백 주식티비입니다. 어, 오늘 삼월 십일일 목요일장 마감했는데요. 관심 종목 흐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갤럭시아머니트리인데요. 이 종목은 어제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이었습니다. 어, 오늘 매수 포인트로 말씀드렸던 관점이 어제 시간의 단일가가 팔십 원 빠진 오천팔백팔십 원에 어, 상한가가 풀리고 마무리를 했었는데요. 어, 오늘 시가가 낮게 출발하고 어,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있게 된다면 어, 이때 양봉 갭자리, 대량 거래를 수반한 장대 양봉의 양봉 갭자리는 채우러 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육천백구십 원 이 자리는 어, 채우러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짧은 단타 구간으로 활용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어, 그 자리를 채우러 왔던 모습이고요. 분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어, 첫 삼 분봉 시가가 오천팔백육십 원 낮게 출발하고 이런 양봉이 나왔고요. 장 초반에 어제 상한가 이 갭자리는 채우러 왔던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서 시가 아래로 이탈하는 흐름이 있었고요. 어, 시가 아래로 어, 꽤 깊게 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닥을 시가 아래에서 바닥을 만들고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있었고요. 어, 이런 자리에 시가 돌파한다고 매수하면 절대 안 되는 자리고요. 제가 시가 아래로 이탈을 했을 때는 바닥에서 횡보하다가 거래가 들어오는 one candle 또는 two candle로 시가를 돌파할 때가 매수 타이밍이고요. 이렇게 여러 캔들로 돌파할 때는 시가만 돌파시키고 밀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후의 흐름을 잘 봐야 되는데요. 어, 시가 돌파하고 눌리는데요. 이 눌림 폭이 어, 크지가 않았습니다. 이 상승 이후에 눌림을 가졌는데 이 눌림 폭이 이 오십 퍼센트 어, 살짝 아래 구간까지만 눌림을 갖고 다시 위에서 움직임을 어, 갖는 모습이었습니다. 빠지지 않고 이렇게 움직이더니 이 자리에서 one candle로 어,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있었는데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런 자리가 어, 중요한 매수 포인트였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서 이런 상승 N자로 어, 패턴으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고요. 상승 N자의 목표치가 거의 정확히 육천백구십 원 이 자리 양봉 갭자리를 채우러 가는 그 목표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는 정말 좋은 자리고요. 어, 매수하자마자 반응이 나오는 그런 자리였는데요. 저도 오늘 이때 어, 매수를 참여했는데요.
육천 원을 강하게 돌파할 때 매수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오천구백육십 원에 십일만 주 넘게 있죠. 근데 강하게 회복을 하죠. 강하게 매수가 들어오죠. 그래서 육천 원에 따라갔고요. 바로 수익이 나서 육천백구십 원 돌파하는 흐름을 보면서 어, 짧게 매도를 했던 모습인데요. 어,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가지고 어, 괜찮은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의 흐름은 다시 어, 시가 아래로 눌렸다가 이런 상승이 나왔는데요. 이때 상승은 어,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자체 힘보다는 다날이 급등을 하면서 어, 후발주로 어, 따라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오늘 다날은 역시 어, 이 양봉 갭자리, 대량거래를 수반한 장대 양봉, 양봉 갭자리 어, 채우러 왔던 모습이고요. 거래대금도 일조 원이 또 넘는 거래대금이 터졌네요. 어, 다음 종목은 비덴트입니다. 어, 이 종목은 어제 말씀드렸던 포인트가 이전에 이 전고점 이 만 삼천육백 원, 어, 이 자리를 어, 이 전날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돌파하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이 전고점 위에서 상승 음봉 패턴이 나왔는데요. 이러한 패턴도 다음날 상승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잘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유사한 패턴 케이피에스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이 자리 전고점이 이 자리였고, 이 전고점을 이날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다음날 이런 상승 음봉 패턴이었습니다. 다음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고요. 오늘 비덴트 같은 경우 어, 고가가 구 점 일구 퍼센트까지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분봉 차트 흐름을 보면 어, 시가가 오늘 굉장히 높게 떴는데요. 어제 시간외가 일 점 팔 퍼센트 떴는데 시가는 사 점 칠팔 퍼센트, 어, 상당히 높게 떴고요. 이런 대량 거래를 수반한 양봉이 나왔고요. 다음 캔들에서 어, 시가에 딱 맞춰서 음봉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중요한데요. 장초반 매매 포인트 삼 분봉 패턴 이 번 패턴에 어, 해당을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음봉이 시가 아래로 뭐 살짝이라도 밀리는 음봉이었다면 다음 캔들의 시가를 돌파할 때 바로 매수를 해도 되고요. 예전에 현대바이오에서 그런 패턴이 나왔고요. 이날 관심 종목이었는데 이월 구일날 한번 분봉 차트를 보시면 이날이죠. 어, 시가가 이 자리 삼만 이천삼백 원 자리였는데요. 첫 삼 분봉 양봉이 나오고 다음 캔들의 시가 아래로 살짝 이탈합니다. 그리고 다음 봉에 시가를 돌파한 흐름, 이때 매수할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렸고요. 이런 흐름이 될 수 있는데 이 비덴트 같은 경우에는 시가에 딱 맞춰놨죠. 이럴 때는 바로 매수가 아니라 다음 봉에 어, 흐름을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만약에 양봉이 나왔다, 완성 캔들이 완, 양봉이 나왔으면 이 다음 캔들에 이 시가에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가에 어, 그렇게 되면 오늘 이 자리에서 어, 사 퍼센트 가량의 수익 구간이 있었고요. 근데 만약에 이 자리에서 다음 캔들 기다렸는데 이런 음봉이 나왔다 하면은 어, 다시 여기서 만들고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을 지켜봐야겠죠. 어, 이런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시가 아래로 어, 크게 밀리는 흐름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지수가 상승을 하면서 그동안, 마, 그동안 많이 빠졌던 낙폭과대 관련주들, 또 대형주들이 올라가면서 흐름이 좋았던, 최근에 흐름이 좋았던 종목들은 오히려 힘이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종목은 어, 지니틱스인데요. 이 종목은 어, 상한가 일 일 눌림 패턴 유사한 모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쉽게 상한가 다음날 원래 거래가 더 증가하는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그리고 삼 분봉 패턴이 하락 N자 패턴으로 충분히 빠졌을 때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이 어, 잘 나오는 패턴인데요. 어제 이 거래량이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상한가 일 일 종가 베팅 기법 어, 영상에서 어, 많은 예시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 여기 보시면 또 참조가 어, 될 것 같고요. 어제 원익큐브 이 상한가 일 일 패턴 잘 나왔었는데 어, 시간외가 너무 많이 떠서 접근하지 못했었는데요. 어제 시간외가 어, 굉장히 많이 떴었죠. 육 퍼센트 가까이 떴었죠. 상한가 다음날 거래가 증가하면서 장대 음봉이었고, 어, 이때 분봉 차트가 상승 이후에 하락 N자 패턴으로 충분히 하락을 하고 종가를 형성, 형성을 했고요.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한 모습이네요. 어, 지니틱스는 약간 그 아쉬운 마음에 어, 관심 종목으로 음, 했던 종목인데요. 역시 거래가 어, 들어오지 않고 뭐 고가가 이 점 칠팔 퍼센트 나왔지만 하루 종일 그냥 큰 변동성이 없던 모습이었습니다.
매, 그 호가창도 굉장히 무겁게 느껴졌고요. 어, 매수 포인트도 존재하지는 않았습니다. 한번 분봉 차트를 보실까요? 어, 시가는 이렇게 낮게 출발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양봉이 나왔다가 시가 아래로 이탈하는 흐름이 있었고, 어, 이런 자리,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뭐 one candle로 시가를 돌파한다 하면 매수 타이밍이 될 건데, 어, 그런 타이밍이 아니었고요. 다음 봉이 이때가 또 중요한데요. 어, 매수하기 전에 차트를 보면서 항상 시나리오를 어, 머릿속에 그려야 되는데 눌림이 너무 컸습니다. 어, 이만큼 올라갔다가 눌림이 거의 제자리까지 왔었죠. 이렇게 되면은 뭐 다음에 다음 봉에 시가를 돌파한다고 해도 매력적인 자리가 아니고요. 이후에 뭐 시가까지 어, 올라가는 흐름이 있었는데요. 흐름이 어, 깨끗한 모습은 아니었고요. 시가 근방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다가 장막판에 조금 올려놓은 모습입니다. 음, 마지막 종목은 원풍인데요. 이 종목은 어, 그냥 공부용으로만, 거래가 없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공부용으로만 한번 보자라고 말씀드렸고요. 패턴은 어, 연속된 이 일 동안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뒤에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인데, 이러한 패턴도 다음날 어, 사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이 잘 나오기 때문에 유심히 보는 패턴인데요. 오늘 어, 거래가 너무 없었습니다. 움직임이 제한적이었고요. 그냥 보합에서 마무리를 했네요. 어, 이상으로 오늘장 관심 종목 흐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